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1월 9일 월요일입니다. 1월 12일 목요일 밤 10시 30분에는 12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 예측치는 전년 동월 대비 6.5%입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 5.7%를 예측하고 있어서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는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에는 11월 전달 대비 0.2%에 비해서 12월은 전달 대비 0.3%로 예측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소폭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하고 어느 부분에서 영향을 미친 것인지는 실제 수치가 발표되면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6.5%라는 숫자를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6.5%라는 숫자와 그리고 개인 소비 지출, 고용지수를 복합적으로 보고 1월 31일에서 2월 1일에 있을 FOMC에서 올해 첫 금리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25bp에 대한 견해를 약 75%까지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금리 인상의 완화가 우리의 궁금한 사항이 아니라 최고 금리를 얼마나 유지하고 또 금리 인하를 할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미래의 상황을 예측할 수 없는 것이고 전쟁의 중단 등 다양한 변수가 산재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과거 데이터에 의존할 필요는 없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데이터를 보면 연준에서는 꽤 오랫동안 최고 금리를 유지한 이후에 금리 인하를 시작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mart contract 플랫폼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인 카르다노와 솔라나가 지난 24시간 동안 20% 가깝게 급등했습니다. 카르다노의 경우에는 현재 RSI가 95까지 치솟은 상태로 과매수 구간에 이미 진입하고도 남은 상황이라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텐데요. 현재 에이다의 급등에 관한 구체적인 기사는 아직 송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분석은 다음과 같은데요. 전 세계에는 약 2만여 개의 암호화폐가 있다고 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암호화폐의 경우에는 주식처럼 기업 종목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코인들은 더더욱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슈에 주력을 해야 하는데요. 작년에 코인우먼 채널에서도 카르다노 에이다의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슨과 관련된 뉴스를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리플이 좋지 않다와 같은 경쟁 코인을 비방하는 내용에서부터 또 에이다 코인의 가격적인 비전까지 다양한 이슈를 낳았던 찰스 호스킨슨이었는데요.
현재 카르다노 플랫폼을 통한 smart contract 활성화 등 에이다 가격에 희망 회로를 가득 실어서 SNS 등에 소개를 하고 또 투자자들로 하여금 관심을 끄는 행동들, 특히 암호화폐 관련 창시자 중에서 찰스 호스킨슨만큼 SNS를 열심히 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지만 SEC와 관련된 소송으로 인해서 가장 큰 집중을 받고 있는 XRP를 타깃으로 한 이슈 메이킹, 이러한 일련의 작업 아닌 작업들이 비트코인 대장주의 상승 분위기의 흐름을 타서 투자자들의 매수를 통한 급등세가 연출이 되고 있지 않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사실 이런 이슈와 기대감 올리기 등의 활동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센티먼트의 12월 30일자 보고서에 의하면 카르다노가 2022년 개발 활동 기준 최고의 프로토콜이라는 평가 결과를 발표를 했고, 또한 카르다노는 2022년 투자 수익률이 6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인공지능 관련해서도 카르다노 플랫폼 활용이 급상승 중이라고 하니 이런 카르다노에 대한 기대가 결국 에이다에 반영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 XRP의 소송 결과는 앞으로 2년 동안 암호화폐 시장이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명확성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존 디튼은 리플 소송에 대해서 판사가 3월 이전에 결정할 수 있는지 묻는 한 사용자에게 만약 내가 내기를 한다면 나는 3월 이전에는 아니라고 말할 것이다. 아마도 3월 말쯤이라고 보는데 그 이유는 과거 토레스 판사의 약식 판결 심판 결정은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이 걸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2월에 서로의 약식 판결 신청서에 대한 반대 답변까지 마무리한 것을 보면 빠르면 3월, 늦으면 6월 정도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은데요. 벌써 올 한 해 한 달의 3분의 1이 지나고 있는 만큼 향후 미국 암호화폐 시장의 2년을 책임질 결과가 그리 오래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읽은 책 중에 한 구절이 생각나서 소개를 드립니다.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버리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아마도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호황기 때나 불황기 때나 판단력이 흐려지고 이로 인해서 제대로 된 투자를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공포 탐욕 지수가 25로 극심한 공포 상태에서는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는 더더욱 판단력이 흐려지는 성급한 결정을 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말들이 2년간 꿋꿋하게 소송의 결과를 기다려온 리플 홀더분들에게 얼마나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늘 함께 이야기하듯이 펀더멘탈이 강한 한 분명히 리플의 순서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급해지지 않으려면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투자가 우선시 되어야 하고, 그리고 리플과 함께 혹시라도 강력한 펀더멘탈에 무엇이 있다고 보시면 많은 공부와 함께 적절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나가셔야 이런 혹한기 시기에도 잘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 창립자가 DCG 그룹 CEO에게 제네시스가 진 빚을 모회사인 DCG가 돈을 갚으라고 기한을 준 것이 현지 시간으로는 8일입니다. 제네시스가 진 빚을 모회사인 DCG가 갚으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모회사 DCG가 제네시스의 한 대출이 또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제미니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제네시스에게 빌려준 돈을 DCG가 또 대출을 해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쨌건 8일이 막 지났기 때문에 이번 주 DCG와 제네시스 상황 면밀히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모건스탠리가 자사 펀드를 통해서 360만 달러 상당의 GBTC를 매입을 했는데요. 저는 이게 단순히 미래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한 것으로 보여지기보다 이 상황에서 GBTC를 매입한 것이 DCG 그리고 당국, SEC와 얽힌 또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